우리가 이번 단원에 들어오면서 부피라는 새로운 개념을 배웠습니다. 부피는 뭐라고 했어? 어떤 공간에서 그 물체가 차지하는 크기라고 했지. 평소에 크다 작다 하는 게 부피를 보고 얘기하는 거라고 했었죠. 이 상자랑 이 상자랑 어느 게 더 큰 거 같아? 이제는 알지. 이게 더 크죠? 그때는 이게 더 크다는 사람 상당히 많았지. 우리가 부피를 정확하게 비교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수치화해서 계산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계산하는 방법을 배운 거야. 이 부피를 알기 위해서 단위 부피라는 걸 만들었어. 이런 네모난 상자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작은 블럭을 넣어서 이 블럭이 몇 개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그 부피가 몇인지를 나타낼 수 있겠죠. 가로, 세로, 높이가 1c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1세제곱cm로 정한 거 기억나? 그러면 가로가 5cm, 세로가 6cm, 높이가 7cm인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해볼 거야. 여기 안에다가 이 블럭을 넣는다 생각해봐. 그럼 1층에 먼저 넣을 거야. 일단 5cm니까 한 줄로 5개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세로로는 6cm니까 5개짜리를 6줄 넣을 수 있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줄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5개짜리가 곱하기 몇을 하면 돼? 6을 하면 돼. 이 작은 네모 블럭이 1층에는 30개가 들어가네. 그치? 3D잖아. 입체이기 때문에 층을 쌓아야 돼. 1층부터 몇 층까지 쌓을 수 있을까? 7cm니까 한 층당 1cm 올라가잖아. 7층까지 올라가겠지. 근데 각 층에는 개수가 다 같겠죠? 7층까지 있으니까. 한 층에 있는 개수잖아. 7층까지 있으니까 5 곱하기 6 곱하기 7을 하면은 210이 나오지. 이 블럭이 210개가 들어갔다는 건데 210 세제곱센티미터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외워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하지만 이걸 하는 이유가 뭘 구하기 위해서야? 부피를 구하기 위한 거야. 그리고 센티미터를 단위를 3번 곱하지. 그러니까 뭐야? 세제곱이 나오는 거라고. 알겠어요?
네.
이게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고, 이번에는 겉넓이를 구해볼게요. 직육면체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직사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어. 겉넓이라는 것은 겉에 둘러싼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부피가 아니야. 겉에 이 직사각형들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단위가 뭐가 나와야겠어? 제곱이야, 세제곱이야?
제곱이요.
제곱밖에 안 나오겠지? 그리고 직육면체의 특징은 서로 바라보는 면이 어떻다? 여기랑 여기랑 합동이죠, 합동. 여기랑 여기 합동이야. 여기도 여기 서로 합동이고 여기도 서로 합동이야. 직육면체는 세 쌍의 합동인 면이 있지. 그러면 우리가 세 개의 면만 구해서 곱하기 2 하면 되겠다. 이거의 겉넓이를 구하려면은 일단 앞에 있는 면을 구해봐. 이 앞에 바라보고 있는 면은 5 곱하기 7이지. 35인데 이 면이랑 바라보고 있는 이 면도 넓이가 같겠지. 뒤에 있는 면 곱하기 2를 해줄게. 옆면의 넓이 구해보자. 6이고 7이지. 42고 곱하기 2를 해줘야 되죠. 왜냐면 마주보는 면도 똑같으니까 굳이 여기서 구할 필요가 없다고. 아래 5고 6이니까 30이죠. 30 곱하기 2를 해주면 된다. 70이고 84, 60이네. 싹 다 더해봐. 214가 나오는 거고, 단위는 뭐라 쓰면 돼? 제곱인 거야, 단위는. 왜냐면 넓이를 구한 거잖아. 우리가 넓이를 구할 때 가로 곱하기 세로밖에 안 했잖아. 단위를 두 번밖에 안 곱했잖아. 그러니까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된다. 겉넓이랑 부피를 잘 구분해야 돼. 단위 변환하는 거 다시 한번 복습시켜줄게.
1m는 몇 센티미터야? 100cm. 변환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 예를 들어서 3.2 세제곱미터는 몇 세제곱 센티미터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온단 말이야. 이러면 헷갈리잖아. 이걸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알기 전에 1 세제곱미터는 몇 세제곱 센티미터인지 구해보자. 1세제곱미터는 1m를 몇 번 곱한 거야? 3번 곱한 거지. 이걸 센티미터로 바꿔봐. 100cm 곱하기 100cm 곱하기 100cm지. 계산하면 몇이니? 100만이죠. 1세제곱미터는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다. 이거를 알고 있는데 얘를 매번 변환하는 게 어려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3.2 세제곱미터를 몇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꾸냐고 물어보면은 1m를 센티미터로 바꾸는 거를 몇 번 하면 된다? 3번 하면 돼. 1짜리까지 먼저 쓰고 지금 100배를 3번 하는 거지? 100배 2, 0, 100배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그럼 이게 답인 거야. 반대로 갈 때도 마찬가지야. 얘는 몇 세제곱미터일까? 빨리 구해봐. 얘를 0으로 해줄게. 0, 0, 0. 얘는 100분의 1배를 몇 번 하면 돼? 3번 하면 되죠. 100분의 1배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 되죠. 그럼 몇이야? 1.23 세제곱미터다. 우리 부피 구하는 방법 배웠는데 이렇게 생긴 도형의 부피 구하는 공식 배웠어 우리? 근데 우리 보고 이걸 구하라고 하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부피는 어떤 모양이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직육면체 혹은 정육면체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 모양을 구하래. 그럼 어떤 생각을 먼저 해야 돼? 이 모양을 직육면체 모양으로 만들어서 구해야겠다 생각 들었어? 이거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지. 하나는 잘라서 더해. 두 번째는 뭐였어? 채우고 빼지. 진짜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 1번 잘라서 더해. 직육면체 모양으로 잘라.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 직육면체 여기 하나, 둘, 셋 나오지. 각 직육면체 구할 수 있잖아. 부피. 여기 길이 몇이야? 3이죠. 가로, 세로 알고 높이 알지? 2지. 여기 부피 구할 수 있지. 여기도 똑같잖아. 가로 3, 세로 3, 높이 2. 여기 구할 수 있지. 여기 가로 여기가 3이야. 이 7인데 4겠지. 세로 나와있지 8, P는 2. 여기 구할 수 있지? 구해서 더하면 돼. 이렇게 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 그 다음에 채우고 빼는 뭐냐면 얘를 아예 이렇게 큰 직육면체라고 생각하고서, 그럼 가로 몇이야? 가로 7이지. 세로 몇이야? 8이지. 7 곱하기 8 곱하기 높이 몇이야? 2지. 이게 전체 직육면체의 크기를 구한 거야. 근데 어디를 빼줘야 돼? 이 안쪽을 빼주면 되잖아. 가로 몇이야? 가로 3이고 세로는 여기 3, 여기 3이니까 전체가 8이야. 8 빼기 3 빼기 3 하면 되지? 그럼 2지? 높이는 2. 그럼 다시 여기다 쓰면은 빼주면 되겠지. 지금 이게 그 직육면체의 전개도잖아. 직육면체의 뭐를 구하래? 겉넓이를 구하는 거죠. 겉넓이가 뭐라고 했어? 직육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직사각형들의 넓이를 구해서 다 더하면 되는 거죠. 직육면체에 붙어있는 직사각형들이 다 이거지. 그 말은 뭐야? 이거의 넓이 구하면 되잖아. 자, 그럼 이거의 넓이를 구할게. 이런 모양의 넓이 구하는 공식 알아? 모르죠. 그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얘를 구할 수 있는 모양으로 자르면 되죠. 물론 채워서 더하는 방법도 있는데 자르는 게 이건 편할 것 같아. 이렇게 잘라보자. 잘라서 이쪽의 넓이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쪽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지. 됐어? 자, 이거 여기 몇이야? 여기 맞닿는 곳이니까 여기 6이래. 여기도 6. 여기는 몇이야?
여기는 마주보는 쪽이니까 여기 6이지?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 몇이야? 6 더하기 3 더하기 6 하면 15네요. 15 곱하기 높이는 9지. 15 곱하기 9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쪽을 구해보자. 좀 길쭉하네요. 자, 여기 몇일까? 3인 거 알겠어? 다음에 높이 여기 6이고 여기는 몇이야? 나와있지 9지. 여기는 여기 6 나와있잖아. 6. 그러면 여기서 더해주면 되지? 지금 쪼개서 더하고 있잖아. 식은 가로 3 곱하기 세로 6 더하기 9 더하기 6이니까 21이네요. 이거 더해주면 되잖아. 이거 더하면은 198 나오고요. 단위 붙여주면 제곱센티미터 된다. 자, 이게 지금 어떤 도형의 전개도야? 정육면체의 전개도죠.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어때? 정육면체는 뭐로 이루어져 있다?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 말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다는 거 알겠니? 근데 지금 여기의 길이를 알려줬어요. 여기는 모서리를 몇 개 더한 거야? 3개지. 근데 이 모서리의 길이들이 어때 지금? 똑같죠? 24 나누기 3 하면 몇이야? 8cm가 한 모서리의 길이인 거 알겠어? 근데 지금 이거의 겉넓이를 구하랬잖아. 이게 하나의 모서리야. 한 면의 넓이는 몇이겠어? 8 곱하기 8 하면 한 면의 넓이 나오겠지. 한 면의 넓이는 64 제곱 센티미터겠지. 6개의 면이 넓이가 다 어때? 다 똑같잖아. 그럼 여기다 곱하기 몇 하면 돼? 곱하기 6 하면은 정답 나온다. 지금 보니까 그 길이가 단위가 뭐로 나와 있어? 센티미터로 나와 있죠? 근데 부피가 지금 0.081 세제곱미터래. 지금 단위가 다르지? 그럼 얘를 먼저 단위를 같게 만들어줘야 된다 생각했어? 얘를 일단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꿀 때 일단 어떻게 하라고 했어? 100배를 3번 하라고 한 거 기억나지? 1, 2자리까지 먼저 쓰라고 했지. 0이야 0. 일단 써 그냥. 그 다음에 100배 한 번 했어. 8 됐지? 100배 두 번 했어. 810 됐지? 100배 한 번 더 했어. 81,000 되는 거 알겠어? 81,000 세제곱 센티미터다. 그러면 우리가 다 구했어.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걸 하면은 이게 나온다. 알겠어? 여기까지 구하고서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거 먼저 곱했지 너희. 수가 커져가지고 막 당황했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은 81,000이라는 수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한 수잖아. 계산하지 말고 봐봐. 45 곱하기 30 곱하기 네모 한 수죠. 자, 그러면은 이 수에서 45를 나눠봐. 이게 81,000은 똑같은 거잖아. 이 수에서 45를 나누면은 사라지지. 30도 나누면은 사라지지. 그럼 네모 나오겠지. 반대로 나눠주면 된다고. 이 수를. 어려워? 다시 한번 설명해줄게. 예를 들어서 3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로 이루어진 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5를 모른다고 생각해보자. 30은 나누기 2 하면은 15 되지. 여기서 또 15 나누기 3 하면 몇이야? 5지. 얘를 나누면 된다고. 왜냐하면은 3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를 한 수란 말이야. 근데 이게 합쳐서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양변에 2를 나눠주고 3을 나눠주는 행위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네모가 5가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얘를 굳이 먼저 곱해서 수를 크게 만들어서 할 게 아니라 이 수를 그냥 이거로 나누고 이거로 나누면은 자연스럽게 네모가 나온다고. 81,000이란 수는 45 곱하기 30 곱하기 네모한 수잖아. 양변에 45를 나눠. 사라지지. 그 다음에 여기도 뭐 나눠지겠지? 그리고 또 30을 똑같이 나눠. 여기 30 똑같이 나누면 둘이 사라지고 네모가 뭔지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럼 계산해보자. 똑같이 81,000 나누기 먼저 30부터 해보자. 2700 나왔지? 여기서 뭘 나눠주면 된다고? 2700에서 45 나눠보자. 60 나오지? 답은 60인 거야. 보니까 가의 겉넓이를 지금 알려달래. 가의 겉넓이를 알려면 일단 가로 세로 높이를 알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 여기 높이를 모르지. 그럼 몇쪽 면의 넓이를 못 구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여기서 준 게 뭐야? 가와 나의 부피가 같다고 했죠. 나의 부피는 구할 수 있지. 9 곱하기 9 곱하기 9 하면 되지. 여기는 27 곱하기 9 곱하기 네모를 한 게 같다. 이것도 그냥 계산해도 되지만 27을 나누면은 3 곱하기 9인 건 알겠어? 9 곱하기 9 곱하기 3이잖아. 여기다 곱하기 며칠 해줘야지 똑같아지겠어? 3을 뒤쪽으로 빼봐. 3 곱하기 네모를 했을 때 둘이 똑같다고 했잖아. 여기 3 들어와야지 3 곱하기 3에서 9 똑같이 되지. 그럼 네모가 3인 거 알겠어? 여기 다 구했으니까 겉넓이 구할 수 있지?